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부터 칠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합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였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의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 예수님의 수난 여정은 단지 육체적 고난만이 아니라 인간의 배신과 조롱, 그리고 의심 속에서 겪는 깊은 영적 외로움의 시간이었습니다. 본문은 그 중에서도 가장 인간적인 고통의 순간을 보여줍니다. 사랑했던 제자의 부인, 군병들의 조롱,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의 신문 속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쉽게 흔들릴 수 있는지를 돌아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사랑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 말씀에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 베드로는 그분을 멀찍이 따라갔습니다. 함께 하겠다고 호언장담했던 제자의 뒷모습은 이제는 두려움에 가려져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집들 안에서도 그는 예수님 곁이 아닌 사람의 틈 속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예수님과 물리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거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상황이 위험해지자 그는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임을 부인합니다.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씩이나 말입니다. 우리도 삶에서 고난이나 불리한 상황이 닥칠 때 신앙을 잠시 숨겨두고 싶은 마음이 들곤 합니다. 그러나 그런 태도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믿음은 모든 상황에서 동일한 고백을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한다면 나의 모든 삶 속에서 주님만이 내 주인 되셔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 삼십삼 절 말씀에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이 말씀을 여러분 우리 마음에 새기길 원합니다. 우리 모든 삶 속에서 온전히 주님이 주인 되어지시도록, 우리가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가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육십일 절에서 육십이 절 말씀에 베드로가 세 번째 부인을 하자 닭이 울고 그 순간 예수님이 베드로를 바라보십니다. 그 눈빛은 책망이 아니라 처음 그를 부르시던 사랑의 눈빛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그 눈빛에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려 밖으로 나가 통곡합니다. 이 장면은 단지 배신에 대한 후회가 아닙니다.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지를 깨닫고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변하지 않는지를 체험하는 순간입니다. 우리도 죄를 짓고 주님과의 거리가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시선은 한결같습니다. 처음 우리를 부르실 때와 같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의 눈빛입니다. 우리는 회개의 눈물을 통해 그 시선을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우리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육십삼 절에서 칠십일 절 말씀에 예수님은 조롱당하시고 고난받으시며 선지자 노릇하라는 조롱을 들으십니다. 유대인들이나 로마인들이나 모두 예수님께 증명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침묵하시고 단 하나의 진리만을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을 것이다. 사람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 자신이 당하는 고난이 장차 있을 영광을 준비하는 과정임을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지키다 보면 때로는 침묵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모욕을 당해도 참고 견뎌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처럼 그 고난 가운데 믿음을 지킨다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영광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시험을 참는 자는 시련을 견뎌낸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시련을 견뎌낸 자가 뭐라고 표현합니까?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즉 시험을 참는 자, 시련을 견뎌낸 자는 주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주님 표현하시고, 그 시험을 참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하실 때 어떤 복을 말씀하십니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의 복을 온전히 누리게 됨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으로 베드로의 부인, 조롱과 조서, 그리고 신문 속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그분은 인간의 배신과 조롱, 의심 앞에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눈길로 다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주님의 부름 앞에 이렇게 결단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두 번째, 죄에 빠졌을 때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주님의 눈빛을 기억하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단은 지금의 고난 속에서도 영광의 약속을 소망하며 묵묵히 견디며 우리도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 라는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 마무리하며 주님은 지금도 베드로를 바라보시던 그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넘어지고 부인했던 자에게도 다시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주님 앞에 오늘 우리도 무릎을 꿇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의 눈빛이 우리를 다시 일으키실 것입니다. 아멘.